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티타임즈 초대석의 김종환입니다. 씨티타임즈 초대석 오늘 이 시간에는 대전지방경찰청의 역점 시책을 알아보기 위해서 민생치안의 최일선에 있는 대전지방경찰청 어, 정용선 청장님을 모셨습니다. 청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에, 청장님께서 취임하신 지 벌써 백 일이 지났습니다.
예.
어, 취임 백 일을 맞아서 대전 시민 그리고 저희 씨티타임즈 독자 여러분께 먼저 인사부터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대전 시민 여러분, 그리고 씨티타임즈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전경찰청장 정용선입니다. 저희 대전경찰은 대전이 가장 편안하고 행복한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보다 질서 있고 안전한 대전 치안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 중입니다. 지금처럼 우리 시민들께서 적극적으로 경찰을 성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다면 우리 대전이야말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안전한 치안 모범 도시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적극적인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지금도 이제 뭐 안전한 치안 유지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청장님께서 취임 캐치프레이즈가 안전하고 행복한 대전 만들기, 일명 하하운동 뭐 이렇게 <laughs> 이제 근데 안전하고 행복한 대전 하면 이해가 되지만 하하운동은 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차제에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예. 저희가, 아, 시민들이 가장 우리 국민들께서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또 불안을 느끼는 것이 무엇이냐, 이게 조사를 해봤더니, 예, 남북 관계가 이렇게 긴장이 고조되던 그런 시기에도, 어, 이런 안보에 대한 불안보다는 범죄에 대한 불안이 더 컸습니다. 특히 이 성폭력이라든지 학교폭력, 가정폭력 이런, 에, 부분에 대해서 시민들께서 많이 불안해하시기 때문에 그런 범죄를 빨리 없애야 되겠다. 그러나 그런 범죄를 없애는 것이, 어, 종전에 처벌하고 검거하는, 어, 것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예방에 이제 중점을 둬야 되겠다. 예방에 중점을 두려고 보니까, 어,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가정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부모님들이 훌륭한 부모가 되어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또 이 가정과 학교에서 제대로 교육을 받지 못했거나 경장에서 낙오한 그런 분들은 사회에서 좀 잘 보듬어 주자.
네. 네.
그런 취지에서 훌륭한 부모, 행복한 가정, 훈훈한 사회, 아, 이런 구호를 내세웠는데요. 어, 이게 공통적으로 히읗으로 시작됩니다. 훌륭한, 행복한, 훈훈한.
아.
그래서, 에, 저희가 그 히읗만 이렇게 따가지고 하하 운동으로 이렇게 명칭을 부르고 있습니다.
아. 오, 그렇군요.
예.
훌륭한 부모, 행복한 가정, 훈훈한 사회.
예. 예.
아, 그래서 하하하 운동이군요.
예.
네. 이제 뭐 역점적으로, 어, 추진하는 시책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대전 시민의 생활 안정 확보 이런 것이, 어, 또 청장님 입장에서는, 음, 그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우리 시민들께서 가장 바라는 것이 우선 성폭력, 그러니까 여성이나, 아, 또 그 아동들이 안심하고 이렇게 다닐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 그 다음에 학교폭력 없애달라는 것, 그 다음에 강절도를 좀 없애달라는 것, 이렇게 요약이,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희가 우선적으로 어, 학교 주변에 학교폭력 또 불법 무질서 이것부터 바로잡아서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안심하고 학교에 보낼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현재 어, 일, 이, 삼 추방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학교 주변에 일, 이, 삼 추방운동이 뭐냐 그러면 우선 한 가지 폭력, 두 가지 무질서, 세 가지 불법입니다.
네.
한 가지 폭력은 뭐 교내외에서의 학교 폭력을 말하는 거고요. 두 가지 무질서는 무단횡단, 그 다음에 학교 주변의 불법 주정차, 그리고 세 가지 불법은 첫 번째로 어, 불법 업소입니다.
네. 예.
그리고 어, 또 한 가지는 에, 불량식품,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학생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그런 불법 플래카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일, 이, 삼 추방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특히 제가 부임해서는 전국 최초로 지방청장을 포함해서 모든 경찰관들이 학교마다 아침에 배치가 돼서 학생들의 지금 안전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지금 오월 이십오일부터 시작이 됐는데 현재까지 삼십오 퍼센트 정도 어, 교통사고가 감소한 것으로 어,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사 대 사회악 근절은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강조하고 있는 그런 사안인데, 또 이상스럽게도 시민 여러분들이 사 대 사회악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어, 기회에 사 대 사회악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죠.
예, 사 대 사회악은 성폭력, 학교폭력, 가정폭력, 불량식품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
네, 예,
불량식품은 국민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고질적이고 상습적인 그런 불량식품 제조업체 또 유통업체를 중심으로 이렇게 저희가 단속을 하고 있고요. 시장이라든지 이런 영세 업소나 이런 곳은 저희가 선도하고 이렇게 계도 위주로 조치를 해서 위생 관리를 좀 잘 하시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성폭력, 학교폭력, 가정폭력이 문제인데요. 저희가 분석을 해보니까 이 성, 어, 학, 어, 가장 문제가 있는 것이 가정폭력입니다.
네,
가정폭력이 학교폭력이 되고 학교폭력이 또 사회에 나가서 어, 이런 성폭력을 비롯한 흉악범죄로 이렇게 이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이게 에, 악순환이 되고 또 세대 간의 대물림이 되는 에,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가정폭력 사범에 대해서 저희가 예전과는 달리 예전에는 이제 가정 내의 문제라고 그래서 경찰이 별로 어, 간섭과 개입을 안 했습니다만은 어, 지금은 신고가 되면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사후에도 어, 이렇게 에이에스 개념으로 수시로 확인을 해서 어, 가정폭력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특히 이제 이게 가정폭력 근절 어, 이런 개념보다는 어, 행복한 가정을 만들자 이렇게 해서 어, 저희가 어, 우리 경찰부터 어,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그래서 부모교육 또 부부교육 어, 이런 걸 시키고 있고요. 어, 지금 우리 경찰관들을 상대로 해서 아버지 학교도 만들어서 어, 이 아버지의 역할을 좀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에, 성폭력, 가정폭력, 아, 학교폭력 이것이 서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악순환도 차단하고 또 가정마다 이렇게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에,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가정폭력이 시발로 돼서 그 학교폭력, 그다음에 사회적인 불안과 성폭력으로 이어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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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렇게 되면 에, 국민 생활 안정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그러면 치안 서비스가 기반 확충을 해서 좀 잘 돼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예, 예. 사실 에, 제가 부임하고 나서 많은 분들이 경찰이 예전과 달리 이제 에, 서비스 기관화 되었다 그런 평가를 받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 국민들 생활과 이렇게 아주 밀접한 부분, 우선 저희가 일차적으로 목표를 한 것은 에, 학교 주변 안전지대화 하겠다 하는 것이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지금 오월, 아, 칠월 이십일부터 어, 하고 있, 아, 죄송합니다. 유월 이십일부터 하고 있는 것이 에, 공원 안전화입니다. 그러니까 시민들께서 어, 무더위를 이기시기 위해서 이렇게 가족끼리 공원에 나가시는데 그 공원이 불안하고 불량 청소년들이 와서 어, 떠들고 음주하고 이렇게 하면 쉴 수가 없기 때문에 우선 대표적인 서른여섯 개 공원을 저희가 선정을 해서 거기에 매일 밤에 경찰관을 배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갑천, 또 유등천, 대전천 이 둔치 공원에도 어, 저희가 자전거 순찰대를 만들어서 시민들과 함께 저녁마다 이렇게 순찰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어, 저도 지난주 금요일 날 어, 우리 순찰대원들하고 같이 어, 세 시간 가까이 순찰을 했습니다만은 어, 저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나가서 같이 직접 이렇게 순찰도 하고 해서 어, 시민들께서 안전하게 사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특히 이제 하절기가 되면서 아이들이 방학이 되면 학원가 주변의 어떤 학교 폭력이라든지 그런 불법 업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경찰력을 이제 학원가하고 또 서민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그런 원룸촌이라든지 이런 영세민들이 사시는 곳에 집중해서 이 성폭력 범죄라든지 빈집털이 이런 걸 예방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시청자 중에 에, 상당수가 학부모들일 텐데요.
예, 예,
요즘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아까 두 번째로 지적해 주신 학교 폭력 문제.
예.
어, 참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뭐 정부와 학교와 사회가 지금 삼위일체가 돼서 열심히 노력하는데도 불구하고 근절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청장님 입장에서는 이게 어떻게 해야 좀, 어, 바람직한 <laughs> 곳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세요?
사실 이 그 어, 걱정하시는 시민들 많은 것으로 압니다만은 저는 우리 학부모님들이 좀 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학생들 스스로도 어, 이 학교폭력을 거부하고 또 이렇게 용기를 내서 자신 있게 피해를 당했을 때 신고하고 음. 또 목격했을 때 신고해주는 에, 그런 분위기가 되어야, 다시 말씀드리면 학교폭력을 스스로 거부하는 분위기가 되어야 학교폭력이 근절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학교폭력뿐만 아니라 가출도 문제인데 지금 우리 대전 지역의 청소년 가출 증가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십칠 점 육 퍼센트 정도 어, 작년 같은 경우.
네. 네.
그런데 이 보면은 부모님들하고 소통이 안 되기 때문에 집에 있으면 답답하고 뭐 미칠 것 같다 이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가출을 하고 있는데 이게 전국에서 제일 지금 가출 증가율이 대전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아, 어, 그렇군요.
그래서 이 부모님들이 이 자녀들하고, 어, 자녀들이 성적에만 집착하지 말고 아이들이 사고라든지 심리 또 이런 것, 어, 관련해서 관심을 가지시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한편으로는 선생님들이 책임성 있게 이 학생들을 지도할 수 있도록 이 학부모님들이 또 선생님들의 교권을 존중해 주는 것이야말로, 어, 학교폭력 근절의 지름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 부모님들께서 조금 더 신경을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이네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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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번에는 대전광역시 교통 관련 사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대전지방경찰청에서 추진하는 그런 교통 관련 시책들 상당히 많죠?
예, 예. 안타깝게 저희 대전이 작년도에 교통 사망사고 증가율이 전국 일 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와서 깜짝 놀랐는데요.
아, 네.
이게 보니까 좀 무질서하고 법규를 잘 준수하지 않는 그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어, 저희가 관심을 갖는 것은, 어, 그 교통사고와 직결되는 그런 신호위반이라든지 과속, 그 다음에 교차로에서 그런 꼬리물기, 어, 이런 것에 대한 계도와 단속을 지금 집중적으로 해왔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교통사고 원인을 분석을 해보니까 저희가 작년에 백이십일 명이 교통사고로, 어, 이렇게 아까운 목숨을 잃으셨는데요. 그 중에 사십팔 퍼센트가 노인분들입니다. 이 노인분들이 이 무단횡단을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아, 교통사고가 많기 때문에 어르신들 상대로 해서 이렇게 교통안전용품도 나누어 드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저도 지난주에 에, 노인회에 가서 직접 강의도 하고 왔습니다만은, 에, 무단횡단 안 하시도록 그렇게 저희가 홍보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음,
근데 에, 정말 중요한 것은 어르신들은, 에, 아시지만 무단횡단을 하십니다.
네.
왜 그러냐면, 에, 몸이 불편하시기 때문에 횡단보도 있는 먼 곳까지 가시려고 잘 안 하세요.
네.
근데 그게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우리 운전자들이 좀 전조등을 켜고 다니자.
어,
그러면 어른들이 빨리 이 차가 오는 것을 이렇게 인지하시기 때문에 에, 전조등 켜기 운동을 지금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에, 이, 어, 전조등 켜기를 할 경우에 에, 연간 뭐 한 이천오백억 원 정도의 그런 사회적 비용 절감 효과도 있고요.
네. 네.
실질적으로 이십오 퍼센트 내외의 교통사고를 줄이는 것으로 어, 그렇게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쭉, 어, 해서 보니까 교통, 어, 전조등 켜기 하고 난 이후에 교통사고율이 한, 사망사고율이 한 이십 점 구 퍼센트까지 지금, 음, 감소한 그런 성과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하고, 어, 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좀 참여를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래서 대전청 입구 보니까 보안, 음, 보안등, 전조등을 뭐 켜기를 생활합시다.
예.
아, 방향제시등하고 그게 이제 프래카드가 걸려 있더라고요.
방향지시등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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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조등 켜기. 예, 예, 예.
어. 아무래도 이제 그 전조등이 켜져 있으면은 불빛을 보는 순간 조금 졸지만 하겠죠.
예, 예, 예.
네.
빨리 발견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운전자들 또 스스로 다른 사람들이 전조등을 켜고 다니면 쳐다보기 때문에 교통법규를 더 잘 지키시게 된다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스스로 다른 사람의 안전도 중요하지만 본인 스스로도 어, 교통사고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어, 효과가 있기 때문에요.
네.
같이 이렇게 동참을 좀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전조등을 켜면 일석이조의 <laughs> 효과가 나는군요.
예, 예.
지금 이제 어르신들에 대한 교통사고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로 전조등 켜기 말씀해 주셨는데, 이 장애인들 또한 교통 취약군 중에 한 분들 아니겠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 노약자와 장애인들을 위해서는 어떤 대책을 세우고 계십니까?
이, 그 사실은 이제 교통약자가 아, 어린이들하고, 예, 노인하고 장애인인데, 예, 지금 현재, 예, 저희가 그 학교 주변은 제가 전부 일제 조사를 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학교 주변의 교통안전을 저해하는 그런 시설을 전부 지금, 어, 이렇게 개선 작업을 하고 있고요. 또, 어, 노인과 장애인의 어떤 그 안전을 위해서, 어, 노인 관련해서는, 어, 대전 시내 팔백칠십팔 개소, 그 다음에 이 장애인 관련해서는 장애인, 음, 학교라든지 또는 이런 복지시설 이런 주변에 대해서 그 이동권을 이렇게, 에, 그 제약하는 그런 여러 가지 불, 저, 불법 설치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예, 그거를 지금 칠월 말까지 전부 일제 조사를 해서, 어, 개선을 해나갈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에, 많이 이렇게 안전이 확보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노인이나 장애인 분들은, 어, 이렇게 횡단보도 같은 경우에도 그 빨리 이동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어, 통상, 음, 모든 횡단보도가 일 초에 일 미터 이렇게 이동하도록, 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노인 보호구역하고 장애인 보호구역 이런 군, 이런 장소에는, 어, 일 초에 영 점 팔 미터만 이동하시면 되도록 그렇게 신호주기도 저희가, 어, 개선을 해나가고, 또 이 그 도로 노면에도 어, 노인 보호, 장애인 보호 이런 글자를 써서 운전자들한테 이렇게 경각심을 어, 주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네. 이제 교통약자 중에 어린이를 제일 먼저 꼽아주셨는데 그래서 그런지 스쿨존에 대한 단속이 상당히 강화됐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좀 이렇게 예, 불만이 있으실 거고 한데 이 학교에 학교 앞까지 자기 자녀를 위해서 이렇게 자가용으로 등하교를 하는 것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아이들한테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교통사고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어, 교육청하고 협조를 해서 어, 이렇게 자가용으로 등하교 안 하기 하더라도 좀 한 이백 미터 정도 전에 내려서 이렇게 걸어오기로 하고 있고요. 특히나 스쿨존으로 지정된 곳에 어, 이제 주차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겠습니다만은 그 자가용을 이렇게 양쪽으로 불법으로 이렇게 주차를 해놔가지고 아이들 안전도 위험하고 차량이 이렇게 이동할 수 없도록 하는, 심지어는 제가 보니까 막 역주행을 해가지고 이 불법 주차를 해놓은 그런 장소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좀 어, 비난을 감수하고라도 그런 스쿨존 내에서의 불법 주정차 행위에 대해서는 좀 강력하게 단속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효과는 있다고 보십니까?
어, 지금 제가 아침마다 한 학교씩 이렇게 선정을 해서 다니고 있는데 한 칠십 퍼센트의 학교는 주차 질서가 완전히 정착이 됐습니다.
네.
이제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문제인데, 에, 그런데도 이 학부모님들한테 가정통신문을 통해서, 어, 이렇게 불법 주정차하지 않도록 하고 인근에 있는 주민들한테도 협조를 구해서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완전히 이 학교 주변이 글자 그대로 안전지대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개선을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쭉 말씀을 해주셨는데 듣고 보니까 청장님께서는 지금 취임 백 일 조금 지나셨는데도 불구하고 어, 대전 시민들의 생활 안정이라든가 또 교통법규, 제반 그, 어, 치안을 위해서 상당히 동분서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 대전 경찰의 그런 그 활약상, 뭐 그 여러 가지 행사 이런 것들이 저희 씨티타임즈를 비롯해서 각 언론기관에 상당히 많이 보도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일부에서는 우리 정 청장님께서 내년 육사 지방선거에 정치적인 어떤 의도가 있어서 <laughs> 그러는 게 아니냐, 그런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차제에 오해도 푸실 겸 해서 청장님께서 좀 진솔한 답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저는 뭐, 어, 어느 보직에 있든지 이렇게 아주 그 보직에서 그 있는 위치에서 이렇게 열정을 불사르는 그런, 그래서 후배들로부터 좀 워커홀릭 아니냐 뭐 이런, 예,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제가 작년에 충남청장 할 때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아, 네. <laughs>
근데, 에, 좀 어떤 면에서는, 에, 속상한 면도 있고요.
예.
이렇게 제가 순수하고 진정성 있게, 에, 이 경찰 업무를 열심히 수행하는 데 대해서, 에, 그런 말씀을 하시면 좀 속상하고, 그래서 저는 뭐 현재 있는 직무에 충실할 뿐이고, 어, 정치에는 뭐 전혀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관심도 없습니다.
네.
예.
네.
그러니까 열심히 하시다 보니까 어, 시기 반 질투 반해서 또 이제 그렇게 색안경을 끼고 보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군요.
예. 예, 예.
어쨌든 뭐 청장님께서도 후련하시겠어요. 그런 오해의 소지를 이 자리에서 다 털어놓으셨으니까.
예, 예, 예. 예, 예.
이제 마지막으로 이 방송을 듣고 계실 에, 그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미처 못다 하신 말씀이라든가 아니면 대전의 그, 어, 대전 경찰의 더 발전적인 활동을 위해서 꼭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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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대전경찰이 에, 우리 시민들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서 어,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부임한 이후로 어, 우리 직원들이 아, 너무한 거 아니냐 하는 에, 불평을 이렇게 들을 정도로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경찰이 열심히 일하는 만큼 우리 시민들께서는 그만큼 어, 안전하고 어, 편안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저희가 아, 이 안전하고 행복한 대전 만들기를 위해서 어, 여러 가지 시책을 전개 중인데 그 중에 하나가 어, 우리 시민들께서 쉽게 실천하실 수 있는 그런 사항들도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어, 낮에도 전조등 켜기라든지 또는 이웃과 먼저 인사하기, 또 장애인 전용 주차장에 그 주차 안 하기, 이렇게 아주 간단한 에, 그런 실천 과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시민들께서도 같이 이 하하 운동에 동참을 해주셔야 더 빨리 안전하고 행복한 대전 만들기가 이루어집니다. 어, 그리고 우리 경찰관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경찰관들을 볼 때면 가볍게 이렇게 인사해 주시고 성원과 격려를 해주시면 우리 경찰관들이 열 배, 스무 배 더 힘을 내서 우리 시민들의 안전과 행복을 지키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과 격려를 부탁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씨티 초대석 오늘은 안전하고 행복한 대전 만들기, 훌륭한 부모, 행복한 가정, 훈훈한 사회, 그래서 하하하 운동이라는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지금 백 일이 지났습니다만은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그래서 주위로부터 오해 아닌 <laughs> 오해까지 사고 계시는, 어, 대전지방경찰청의 정용선 청장을 만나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